자, 196번 가겠습니다. 자, 로그 A의 B가 2분의 1입니다. 자, 요걸 보는 순간 뭐가 나와야 돼요? 로그 B의 A는 얼마다? 2다. 뭐 이런 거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얘는 뭐 A와 B밖에 없으니까 얘를 한 문자로 통일을 해도 되고요. 그냥 로그 A의 B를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P는 뭡니까? 로그 B의 A잖아. 로그 B의 A는 얼마지? 얘는 로그 B의 A는 2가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Q는요. 자, Q는 로그 B의 A제곱 나누기 B 이렇게 되니까 얘를 고치면, 자, 얘는 2 로그 B의 A가 되고 2는 빠지고 얘는 빼기가 되겠지. 그지? 빼기 로그 B의 B니까 로그 B의 B가 됩니다. 자, 그래서 로그 B의 A는 얼마지? 로그 B의 A는 2가 됩니다. 그죠? 얘가 2가 돼서 얘는 2 곱하기 2 빼기 얘는 1이니까 얘는 3이 되겠죠. 자, 그 다음 R 한번 볼까요? 자, 로그 B에 얘는 AB의 마이너스 1제곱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1 빠지고 로그 B의 AB니까 얘는 분리할 수 있지. 그지? 마이너스에 그러면 로그 B의 A고 더하기 로그 B의 B입니다. 자, 로그 B의 B는 1이고 로그 B의 A는 얼마다? 2라고 했죠. 그래서 2 더하기 1 빼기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RS. 자, S는 로그 밑이 A지. A의 AB의 마이너스 1제곱 되니까 얘도 마이너스 1에 로그에 A의 AB 돼 있으니까 얘도 분리하면은 마이너스 빠지고 로그 A의 A 더하기 로그 A의 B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로그 A의 A는 1이고 로그 A의 B는 얼마였어? 아까 2분의 1이었지. 자, 그래서 얘는 2분의 3인데 여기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이 됩니다. 그래서 자, 대소관계를 비교해보면 가장 큰 거는 누가 가장 큽니까? Q가 제일 크고, 두 번째 큰 거는 P, 그 다음에 세 번째 큰 거는 얘 마이너스는 작을수록 크잖아요. 제일 작은 것은 R입니다. 자, 그래서 큰 순서대로 Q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P, 그 다음에 S, 그 다음에 R. 자, 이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뭐 이 순서 큰 순서대로 쓰면 얘고 작은 순서대로 쓰면 R이 먼저겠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근데요, 얘를 이렇게 써도 됩니다. 나중에 얘는 그냥 선생님이 간단하게 고쳐서 계산을 했잖아. 근데 요거 자체에서 지수꼴로 고쳐요. 얘를 지수꼴로 고치면 A의 2분의 1제곱이 B잖아. 그지? 그래서 A는 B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A 자리에 B의 제곱을 집어넣어 가지고 한꺼번에 계산을 해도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뭐 선호도에 따라서 뭐 누가 뭐 이렇게 한 문자로 통일해서 계산을 하든지 아니면 뭐 이걸 간단하게 하든지 그거는 여러분들한테 맡기겠습니다. 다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상입니다.